일단 녹음기를 켜고요. 전에처럼 좀 이렇게 동작이 자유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녹음 소리가 잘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이해를 해 주십시오. <laughs> 조금 로봇처럼 이렇게 꼿꼿하게 서서 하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예, 원래 오늘은 이제 제가 혼자 생각으로는 교과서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요. 예, 오늘 이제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빼서 아시겠지만 날개 안상수 선생님께서 오늘 또 귀한 걸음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또 지난 우리 통합 Trek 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인연이라는 거, 어떤 원인 관계들이 이렇게 어우러지느냐에 따라서 상황 확확 달라진다는 거 지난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그때 이제 예로 든 게 산악회 차량 타면은 왼쪽으로 가고 트랙 차를 타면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제 그 뒷길이 완전히 달라졌죠. 그죠? 오늘도 그렇습니다. 원래 이야기는 운동량, 우리가 이게 트랙을 하는 시간, 트랙을 하는 양과 거기서 이제 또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운동 에너지, 어떤 게 축적되었다는 거와 이게 실제 쓸모가 있다는 거, 이게 다르다는 거, 그 이야기를 좀 같이 공유를 하나 했었는데 날개 선생님이 뚝 버스에서 막 치는데 <laughs> 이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처음 오늘 귀한 걸음 하셨으니까 우리 늘 이제 한 번씩 들었지만 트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트레킹 이렇게 이제 많이 쓰는데 왜 방하 트랙은 굳이 그런 어떤 동명사형 트레킹을 절대 쓰지 않고 끝까지 이제 트랙, 트랙만 자꾸 하냐. 얘들이 영어를 좀 짧은 영어 아니냐. 문정부 매처럼. <laughs> 얘들 영어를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그렇지가 않고요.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우리 한국인의 또 다른 그 내면적 특성으로 은근과 끈기라는 이야기를 하죠. 끈기는 요즘 이제 어차피 많이 일반화된 용어로 서구에서도 씁니다. 그죠? Grit이라는 용어로 쓰죠. GRIT. Grit으로 쓰는데 우리말 표현에 은근에 해당하는 표현이 없어요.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뭐 저나 여러분이나 은근과 끈기 그러는데 은근 끈기의 차이를 잘 모르잖아요. 그놈이 그놈 같고 그렇잖아요. 끈기는 대충 좀 더 이렇게 감각적으로 와닿는데 은근 그러면 이게 그냥 이렇게 미학적 개념으로만 추상적으로 와닿지 이게 실제 이게 뭘까라는 게 잘 와닿질 않잖아요. 네, 그런 면도 있고 해서 이제 제가 트랙이라고, 이거는 이제 한국말로 하게 되면 은근이다.
Grit은 끈기고 이미 이제 하버드대 심리학 연구소에서 grit이라는 용어를 썼으니까 그거는 이제 좋다 하면 양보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은 반토막, 쟤들은 아직 은근을 모르는 것 같아. 끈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Trek이다. 어차피 이제 은근 은근 이래가지고는 쟤들이 못 알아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Trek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실제 이제 영어식 어원이나 어휘 차원에서, 뜻 차원에서도 이게 Trek이 우리의 은근이라는 말과 상당히 유사성이 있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은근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사전적 의미가 함축적이고 무조건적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 예전 존재론, 제가 유상의 존재론, 여러분 아시죠? 스피노자의 존재론, 누구의 존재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서양 철학사는 많이 하시는데 유상 철학을 공부를 안 하셔. 존재론 92년 이럴 때 강의했던 존재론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존재론이에요. 그래도 서양물 먹고 온 거기서 공부 많이 했다는 분들도 그 존재론을 듣고 따스함을 느꼈다. 따뜻함의 따스함의 존재론 이렇게 이제 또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그 존재론이 있습니다. 어떻게 내 책 자랑을 <laughs> 다시 책을 새로 <laughs> 찍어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제 존재론의 대전제 중에 하나가 존재는 무차별적이다는 개념이 있거든요. 등가적이고 동시적이며 무차별적이다. 그게 존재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은근이라는 사전적 개념 안에 또 무조건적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죠. 함축적이고 요즘 말하게 되면 압축적이고 무조건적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우리가 같이 있다 이랬을 때 너랑 뭐 갑이랑 을이랑 병이랑 이렇게 같이 있다라는 개념은 이게 무조건적이 아니죠. 또 어떤 의미에서 함축적이 아니죠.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거지. 널브러져 있는 거고 하기 좋은 말로 같이 있다는 거지 실제는 개별 관계의 집합일 뿐이잖아요. 그런 의미의 우리는 개념은 아니거든요. 그냥 나도 모르게, 이게 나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이라는 말도 같이 들어있죠. 이게 무조건적인 거죠. 부지불식간에 나도 모르게 뭐 별로 따지고 가리고 할 것 없이 이런 말이잖아요. 우리말로 하면 이게 무조건적이라는 거겠죠. 뭐 제 짧은 어떤 말 사용법으로 보더라도 그런 어떤 무조건적이면서도 함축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집합되어 있는 개별 관계가 그냥 이렇게 묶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뭐라 그럴까요? 한데 이렇게 용광로나 예를 들면 약탕기 이런 데서 푹 익어가지고 이게 한데 녹아서 또 다른 어떤 다른 차원의 어떤 농축물로 이렇게 녹아났다는 거죠. 그런 어떤 의미에서 함축적이고 무조건적으로 내재됐다. 이거를 은근이라는 표현을 쓰죠. 내재화됐다. 내재라는 개념은 좀 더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만 그런 게 이제 은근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감각적으로, 일상적으로 우리가 감상적으로 많이 은근하다 그랬을 때 받는 느낌은 그렇죠. 야단스럽지 않고 꾸준하다는 거죠. 여기 꾸준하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 끈기라는 개념에 맞닿습니다. 그죠? 그릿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자기가 어떻게 설정한 목표, 자기가 의도한 어떤 욕구, 하고 싶은 거, 이거를 안 놓치고 끈기 있게 하는 놈이 성공하더라는 거잖아요. 아주 재주가 뛰어난 놈이 성공하는 것도 아니요. 백그라운드가 뛰어난 놈이 성공하는 것도 아니요. 뭐 인맥이 아주 이렇게 여기저기 마당발인 놈이 성공하는 것도 아니더라는 거죠. 성공하는 사람을 쭉 분석해 보니까 뭘 꾸준히 오랫동안 하는 놈이 성공하더라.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할까 그러다가 끈기. 그래서 이제 외래어식, 저쪽식 표현으로 grit이라고 쓰죠. 근데 이게 이제 꾸준하다는 말이고, 근데 쟤들의 끈기는 뭡니까? 요란스러워요. 어쨌든 간에 막, 필승! 막 이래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쟤들의 끈기거든요. 내가 한다! 하고 자꾸 소문을 내잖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저도 작년인가 재작년이죠. 미국 쪽에 이제 답사를 간다고, Trek, 그쪽에 이제 Trek도 보급할 겸 답사를 간다고 가서 보니까 미국인의 대화 특징이 여기처럼 점잔 빼고 있으면 말 한마디도 못 하겠더라고요. 진짜요. 막 틈만 나면 끼어들어서 이야기해야지. 아, 내 이야기할 차례 오겠지. 그래, 말씀하세요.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제가 한국 밖에 나가본 적이 없으니까. 미국 땅에 그때 처음 갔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하듯이 인사하고 있었어요. 있으니까 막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속. 뭐 한 말씀 하시죠도 없어. 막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 예, 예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뭐가 좀 당한 느낌이고. 내 이야기를 하러 왔는데 지 이야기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마디 질문하는데 질문해놓고 이 대답이 나가는데요. 그 몇 마디 이래 대꾸를 하는데 완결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막 끼어들어서 지 이야기를 또 하는 거예요. 막 설명 붙이고. 실컷 이야기 듣다 보니까 지 이야기만 들은 거예요. 그런 투가 있습니다. 그죠? 저 사람들은 어쨌든 요란합니다. 미국식 기준, 제가 경험한 촌놈 미국 경험담을 보면 점점 빼다가는 말 한마디를 못해요.
길 갈 때도 그래요. 좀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야단스럽던데 이 우리의 은근이라는 거는 절대 꾸준하지만 야단스럽지 않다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네, 요란하지 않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미학적, 문학이나 이런 데 등장하는 개념을 하면 그윽하다는 거죠. 그죠? 맛깔스럽다는 거죠. 정취가 있고 그 정취가 깊고 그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러나는 모습, 행동 따위가 이렇게 막 이렇게 까발려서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뭔가 숨기는 듯이 은밀하게 이렇게. 그죠? 예, 우리 한국의 계절은 다른 데도 다 아무리 적도 지방이라 하더라도 사계절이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있습니다. 있는데 예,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요 어떤 위도상에 있는 지리적 특징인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이제 한국에서 주로 생활을 하니까 한국의 사계절이라는 거는 참 재미가 있잖아요. 밀당이 되잖아요. 지금도 보십시오. 겨울이 다 간 줄 알았는데, 봄이 오는 줄 알았는데 안 갔다 그러고 다. <laughs> 그죠? 아, 이제 눈 못 보게 내간데 봐 있어. 예. 있는 듯이 사라진 듯이, 없는 듯이 있는 듯이 하는 아주 밀당의 묘가 아주 끝판왕이죠. 밀당의 끝판왕인데, 그렇게 이제 함부로 드러나지 아니하고 은밀한 듯이 자기 모습이나 행동을 드러내는 게 이게 이제 은근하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근데 앞서 제가 요런 내용들, 여기 이제 미학적, 문학적 내용에서 우리가 생활사적, 감상적 그런 의미에서 그다음에 좀 더 사전적 의미까지 다 하게 되면 이게 어쨌든 이런 멋이라 그래야 되나요? 맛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어떤 향취, 정취가 내재화되어 있는 거, 요거를 은근이라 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보면 내재라는 말을 우리가 조금 한번 더 봐야 되고요. 어떻게 내재화시킨다는 게, 내재됐다는 게 뭘까라는 거예요. 다소 철학적 개념입니다. 이게 철학사전에서 나오는 개념이에요. 이 형이상학, 이게 보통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좀 관념적, 이상적 이런 의미겠죠. 그죠? 형이상학 또는 종교 철학에서는 무슨 말을 하냐 하면, 일단은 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문제는 떠났어요. 일단 신이라는 개념을 쓴다고 보면, 신이 세계의 본질로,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 세계, 그다음에 우리 작은 이 조그마한 소화적 세계를 하더라도 개별 존재자든 전체 어떤 우주 세계든 간에 신이 세계의 본질로서 세계 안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내재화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방금 또 이제 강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의 신이라는 건 늘 바라보고 신앙하고 그러고 이제 막 쫄아 있는 우리와는 너무 먼 당신. <laughs> 실제 우리가 이 뭐죠? 내한테로 오세요, 오세요. 예를 들면 성령이 임해 달라고 하는데 성령이 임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예를 들면. <laughs> 근데 이 내재라는 말은 그 존재 세계 안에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Trek이라 그랬을 때, 은근이라 그랬을 때, 우리의 은근이라는 말은 끈기와는 또 다릅니다. 그죠? 끈기는 추구해야 될 목표를 위해서 자기 내재적 가치를 발산하는 거고, 은근이라는 말은 그 발산하고 하는 이 모든 역량, 그 전체적인 과정을 또 다시 한 번 더 자기에게 내재화시키는 그 작업이 은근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소 외래어적 표기로 제가 이제 모태어가 아니니까 영어가 <laughs> 모태어 같으면 좀 더 좋은 말을 찾아보겠는데 제 재주에 제 짧은 식견에는 Trek이라는 말이 제일 낫겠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숲 체험 뭐 이러면서 산천을 이렇게 떠도니까 트레킹하고도 유사하고, 그래서 너무 동떨어진 개념을 쓰면 이것도 외우기도 어렵잖아요. 동명사 우리 잘 못 쓰니까, 그죠? 쉽게 그냥 Trek만 하는 게 좋겠다, 이런 <laughs> 여담입니다만, 이게 이제 은근이라는 개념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그렇다고 보면 우리가 이제 숲체험, 숲치유 그럽니다. 숲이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숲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요새 화학적, 생화학적 용어로는 또 환경공학적 용어로는 숲에 있는 여러 가지 치유 물질들, 건강 물질들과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영향받으면서 우리가 그만큼 건강해진다, 이렇게 이제 해석합니다만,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에서 환경공학적 해석 방식이고, 이거는 요즘 산림치유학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농업도 요새는 치유농업이라는 새로운 영역이 생겼어요. 학문도 치유학문이에요. 이제는 모든 학문이 이전에 어떤 객관 세계를 분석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만물의 이치를 알아보고자 하는, 탐구하고자 하는 그런 학문에서 이제는 실용 학문을 넘어서 가지고 인간과 접목하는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학문도 치유의 학문이에요. 음악 치료 이런 거 들어보셨죠? 미술 치료 들어보셨죠? 심리 치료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모든 학문이 이제는 치유와 연관되어 있다고요. 그런 의미에서 치유농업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도 이게 예전 우리가 고전적으로 인류사에서 어떤 의미에서 종교 신앙적 차원에서의 맥락을 보게 되면 토테미즘이 있었죠.
그 다음에 애니미즘이 있었죠. 정령숭배 있었죠. 그렇다고 보면 이게 우리가 자연과 마주한다는 것은 정령이라는 의미와 맞닿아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모든 정령은 이게 모든 정령이 신이라는 개념에 합치하지는 않잖아요. 그 안에는 유령, 마귀 이런 것도 있다고요. 악령도 있다고요. 그죠? 착한 영도 있지만 착한 영 중에서 최고봉이 성령이잖아요. <laughs> 영성이잖아요. 제가 목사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이 정령이라는 말에 보다 더 정제된 말은 만물의 근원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는 정기를 이야기하죠. 한의학적으로 보면 정기. 저쪽에서도 정기라는 말을 씁니다. 스피릿라는 말을 쓰죠. 네. 이제 불가식으로 표현하면 지수화풍 4대. 네. 이게 이제 정기지요, 소위 말해서. 이 정기 자체가 존재와 하나 됐다. 합일이 됐다. 요게 이제 내재화됐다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정기와 존재가, 여기 동양식 개념을 하게 되면 정기와 존재가 완전히 융해된 거, 하나로 완전히 녹아서 한 몸이 된 거. 요거를 신이 세계에 내재화됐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네, 내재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우리가 트랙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자, 그냥 산에 가는 거하고, 강 목사님 죽어도 트랙이라는 소리 안 하잖아요. 산에 간다. <laughs> 목사님의 고집이야. <laughs> 방하Trek 하면 또 이단이 될까봐. <laughs> 산에 간다. <laughs> 어쨌든 간에. <laughs> 그냥 산에 가는 거와 트랙을 하는 거의 차이는 뭘까라는 거예요. 참 외람되지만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좀 더 많이 정돈이 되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냥 단순히 이론 사유, 철학적 차원에서 그냥 보자면 산에 간다는 거는 소위 말해서 무수한 정령들 속에 내가 가까이 한다는 거겠죠. 그들과 같이. 때로는 악령 마귀도 들어올 수 있다고요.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목신 뭐 이런 거. 어디였죠? 대만 거기 아리산에 가보니까 일제시대 때 그 벌목을 하던 목공들이 자꾸 죽으니까 거기다가 쇠로 이렇게 해가 나무의 형상을 해가지고 나무 영혼을 위로하는 영령탑을 만들어 놓은 게 있었잖아요. 아리산에 보면.
자꾸 벌목을 하고 사고가 나고 목공들이 죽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만들고 난 다음에 그 위령탑이죠. 소위 나무의 위령탑. 그거를 만들고 나니까 사고가 없어졌다는 거잖아요. 믿거나 말거나 그런 우리가 참 생활상에 그런 체험들이 많이 있죠. 옛날 시골 같으면 뭐 저들 시골에도 그게 있었어요. 저들 어릴 때 교가에도 그게 있었는데 뭐 외나무 다리 이런 교가가 있었는데 그 나무가 그때가 매미 때인가 뭐 이때 얼마 되지 않을 때예요. 한 십수년 전에, 20년쯤 되네요. 그 태풍이 왔을 때 그 나무가 쓰러지고 곧 고해 그 달에 그 달만 그 동네, 저들 동네에서 7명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른들은 <laughs> 나무가 <laughs> 그렇다라고 이제 연관을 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정령이 있습니다. 이야기가 좀 옆으로 많이 가는데 그냥 산에 가고 자연을 함께 한다는 거는 자칫하면 자연에 이렇게 그냥 쉽게 역학관계를 하게 되면 자연에 오히려 자기를 잃어버리고 흡수되어 버리고 휘감겨 버릴 수 있다는 거죠. 휘말려 버릴 수 있다. 그런 현상이 이제 자기가 제어하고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기운에 자기 몸이 그냥 휘감겨 버리는, 소용돌이 쳐버리는, 마치 우리가 수영을 하기 위해서 물을 즐기기 위해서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물에 뛰어들었는데 이게 수영이 미숙하든지 등등 해가지고 익사해버리는 것처럼 그런 재앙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복이 지나쳐도 재앙이 되는 거니까. 그 반면에 자기가 통제 가능하고 오히려 그 가까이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렇게 자기도 좋고 그 상대방에게도 오히려 더 이렇게 힘이 될 수 있는, 그 자연도 힘이 될 수 있는, 저들이 왔다 가면 그 자연도 굉장히 심심했는데 야 반갑다, 그 다음 주에 또 보자 할 거라고 틀림없이. 근데 산악회에서 왔다 갔다 아이고 저 인간도 꼴보기도 오지 마, 조용히 살고 싶어 막 이럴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잘못하면 산악회 하면 명예훼손으로 또 어쨌든 어느 산악회라 안 그랬으니까 그죠? <laughs> 변호사님들 계시니까 어느 산악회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 이게 이제 내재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제된 정령 중에서도 그야말로 삿대다 그러죠. 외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의학적 용어로는 사가 제거된 정만 남은 것, 요게 이제 정기라는 표현을 써요. 동양적으로. 우리가 마주하는 어떤 현상 관계 속에서 사람들 간에서도 그렇죠. 사악한 부분은 걸러버리고 반듯하고 본받고 싶고 같이 나누고 싶은, 공유하고 싶은 그런 어떤 가치 모습만 내 것으로 하는, 그냥 막 이렇게 아무거나 다 따라하는 그거는 아니다는 거죠. 우리가 굳이 가리지 않고 차별하지 않아도, 그게 이제 무조건적이라는 말이잖아요. 않아도 함축되는 내재적 가치. 이게 함께 한다라는 의미죠. 그게 어떤 의미에서 은근이라는 의미고, 그게 우리 방하트렉이라는 시스템이라 그럴까요? 이 행동 양식에서 나도 모르게 내 것으로 걸러지는 시스템이죠. 그 이제 중요한 걸음막이 일단은 음식 처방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음료 하나, 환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요즘 말로 하게 되면 생체 신호 방식이 있습니다. 그죠? 수리. 우리가 하는 수리. 이 수 이야기가 나오니까 소통체계, 수경신 소통체계 여러분들이 안 오셔서 그런데 이 김영철 원장이 대표 주자로 발제를 하잖아요. 이 불법이라는 세계가 있습니다. 불교, 예를 들면 불교의 세계관을 받치고 있는 가장 엑기스가 뭐냐라고 이야기하라면 제 기준에서는 수체계입니다. 수체계입니다. 뭐 나유타, 겁, 이게 전부 다 수잖아요. 개념화된 수 개념이거든요. 그 이외에도 많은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다른 경로로 보시기로 하고, 또 뭐 다른 도가나 등등등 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요즘 우리가 과학이라는 거 봅시다. 요즘 과학이 어떻게 돼갑니까? 생물학도 전부 다 수리생물학입니다, 요새. 그죠? 생물학이 이제는 전부 다 통계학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생명공학이라고 얼마 전까지 했지만 생명과학 그러다가 생명공학 그러다가 요즘은 이제 뭐라고 표현합니까? 과정을 전부 다 계측화, 계량화하죠. 이게 이제 biometric, 생정공학이라고 합니다. 생명과정공학이죠. 공정공학입니다. 다 이제는 수 개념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천체 물리학이든 뭐든 빅뱅 가설이든 간에 전부 다 수학적으로 풀어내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를 받치고 있는 가장 핵심은 수체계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오늘 터치할 때 그냥 이렇게 보는 우리가 그냥 표기로 공유하고 있는 숫자 체계, numeric 또는 넘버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 우리가 소리를 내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디지털 신호로 들어가 있는 또 신호 체계가 또 있죠. 저걸로 이제 이거에 부합하지 않은 거를 걸러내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노이즈가 있는 거는 좀 정제를 하고 이렇게 하는 기계적 정제 시스템이 또 있죠.
먹어서 하는 물리적 시스템, 소리 내고 숨 쉬고서 하는 자연적 어떤 자연어 방식의 정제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칩 형태로 되어 있는 디지털 생체 신호 방식의 또 기계적 정제 시스템, 이렇게 우리는 삼중 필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같이 이렇게 모든 게 미세먼지 좋음, 초미세먼지 아주 좋음, 이런 상태에서도 우리는 또 정제 필터가 있어요. 먹어서 필터, 소리 내서 필터, 붙여서 필터. 그러다 터치까지 하면 사중 필터입니다. 그죠? 그래서 최첨단 공기청정기와 마찬가지로 human filtering system을 갖추고 걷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Trek이 갖고 있는 내재화 구조, 은근을 자기화하는, 자기 것화하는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은 어떤 의미에서는 독보적입니다. 지금 다른 어떤 그야말로 그 엔지니어링 분야의 선구자라고 하는, 이게 조금 여기까지는 해도 될 것 같아요. 독일 이런 데서 독일의 아헨공대라는 여러분 아시죠? 유럽의 소위 MIT입니다. 그죠? 미국의 MIT가 있듯이 유럽의 MIT가 아헨공대입니다. 기계 제어공학 분야에서는 독일 자동차 산업의 메카라, 그 엔진이라 해도 과언 없죠. 그 아헨공대와 저들한테 방하Trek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의 삼성전자도 있고 현대자동차도 있는데, 근데 듣도 보도 못한 듣보잡 방하와 같이 콜라보를 하자 그러잖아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밝힐 수는 없는데, 일단 그것도 저들이 갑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잘, 그러면 우리가 을인 줄 알아요. 그거 아니에요. 슈퍼갑이에요. NDA라고 들어보셨나요? 기밀 유지 협약이라는 게 있어요. 상호간에 일을 하기 전에. 이야기 좀 서류를 좀 줘 하는데, 아, 기밀 유지 협약부터 사인해. 저들이 그러고 있잖아요. 저들이 일하면 되겠나 하고 하는데, 저들은 까막눈이라서. <laughs> 우리 윤복남 변호사님한테 이거 좀 봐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놨는데요. 이제 조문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이런 유형이 있다 그랬더니, 우리가 갑이니까 확실하게 갑으로 하세요. 100대 빵! 뭐 이런. <laughs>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터치하고 있을 때 이상해 먼저 저 옆에 와가지고 뭐 이런 이런 기밀 유지 유형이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고, 저들이 갑일 때, 을일 때, 뭐 상호 대등한 관계일 때 이런 세 유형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갑이라도 퍼센티지가 있다는 거야. 뭐 할의가 있대요. 1대 9, 뭐 2대 8 이런 거. 그거 뭐 할 게 뭐 있나. 100대 빵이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마 그래 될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나중에 이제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공개해도 될 시점이 되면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제 저들이 이 Trek이 단순히 우리가 이렇게 체감하는 그런 어떤 액티비티 활동뿐만이 아니라 실제적인 실용적인 어떤 문명사적 도구로도 그렇게 진화해가고 접목돼 가고 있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는 뭐 가히 독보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괜히 뭐 구들먹 장군처럼 자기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세계가 인정하니까요. 내놓으라 하는 데는. 일단 아헨이 인정했고 MIT는 아직 말을 안 들어요. 좀 버팅기는데 뭐 별로 오래 못 갈 거예요. <laughs> 하여튼간에 뭐 오늘 원래 드리고자 했던 말씀은 그게 아니었는데 운동량 에너지 관련이었는데 날개 선생님을 뵙는 김에 Trek 자랑도 좀 할게요. 우리는 맨날 들었던 거니까, 그죠? <laughs> 처음 온 분한테 자랑해야지. <laughs> 잘 오셨습니다. 이런 환영 인사 겸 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11시 15분이고요. 12시까지.